안녕하세요. 네, 이효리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네, 제가 무려 구 킬로그램나 뺐습니다. 구 킬로그램를 뺐는데요. 느껴지나요? 네, 한 살이라도 더 어릴 때 뭔가 이쁜 얼굴로 살고 싶어서 이번에 좀 작정하고 뺐습니다. 근데 건강하게 뺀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감량을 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어떻게 뺐는지 보여드릴게요. 다들 try 해보세요. 아시겠죠? 오월 십이일. 와, 진짜 돼지가 저런 돼지가 없네요, 진짜. 와, 저러고 어떻게 맨날 난 멋있다 하면서 다녔을까? 와우. 자, 이제 뚱땡이의 반란이 시작됩니다. 차마 팔십일 킬로그램 때는 팔십 대여가지고 사진을 못 찍었고 칠십 대를 맞춰놓은 다음에 사진을 찍었습니다. <laughs> 저는 재택근무라 아침에 좀 여유가 있어서 아침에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점심에는 제가 먹고 싶은 걸 먹어요. 그리고 이제 퇴근하고 또 러닝하러 갑니다. 저도 처음에 진짜 못 뛰었어요. 이렇게 하루에 운동 두 번 하고 한 끼 먹고 이런 루틴을 갖고 가면은 슬슬 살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이 루틴대로 해서 한 달 만에 무려 육 킬로그램를 뺍니다. 칠십오를 맞췄습니다. 원래 제 목표가 칠십오였기도 했고, 네. 때라레 라라라라. 그러다가 변수가 생기는데 변수는 바로 다시 사무실로 출근하는 것이었습니다. Oh my god. 그래서 저는 출근 전에 헬스장을 갔다가 밥도 챙겨 다니고 어떤 식으로 이딴 식으로 이딴 식으로 한 끼만 먹었어요. 딱 한 끼. 또 퇴근하고 와서 러닝을 뛰었지요. 진짜 근데 이렇게 하니까 하루에 일 킬로그램씩 빠졌어요. 아무튼 다이어트 성공.